탈모는 머리카락이 전체적으로 또는 부분적으로 빠지면서 결과적으로 두피에 빈 곳이 생기는 상태를 말한다. 이 글에서는 앓고 있는 탈모의 수준이나 종류에 맞게 따라 알 수 있는 탈모를 자연적으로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자. 탈모의 원인. 대부분의 경우 탈모는 유전적인 경향만이 유일한 원인이다. 하지만 지루성 피부염, 매독 또는 다른 원인의 결과로 나타나기도 한다. 급성열병, 특정 약물 또는 화학제품의 소비, 화상, 부진한 갑상선 또는 뇌하수체 정서적인 충격 유전으로 인한 대머리는 예방하기가 어렵다. 왜냐하면 유전학과 싸우기란 훨씬 어렵기 때문이다. 그러나 유전이 아닌 다른 원인으로 인한 탈모라면 치료에 희망이 있다. 탈모는 나이에 관계없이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다. 하지만 증상이 무엇인지 알아야만 이 문제에 대한 효과적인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 과도한 비듬 또는 윤기는 탈모의 원인이 될 수 있다. 머리를 감거나 빗을 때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빠지면 탈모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베개에 머리카락이 많이 떨어져 있으면 평소보다 더 많은 모발을 잃고 있다는 신호다. 남성의 경우 이마, 관자놀이 또는 정수리 부분에 탈모가 발생한다면 이는 남성유 전자 탈모증의 가장 흔한 증상 중 하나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이는 희미해지는 헤어라인이나 정수리 주위에 나타난다. 탈모의 유형. 원형 탈모. 원형 탈모는 원형 모양의 빈 부분으로 나타나는데 일반적으로는 치료 없이도 삼, 육 개월 정도가 지나면 머리가 다시 자란다. 가끔은 머리카락이 잠시 회색이 되었다가 다시 어두워지기도 한다. 또 원형 탈모는 신체가 자신의 모낭을 공격하는 자가 면역 질환이다. 이 상태에 있는 환자들 대부분은 조직 문제가 없으므로 의학 검사가 필요하지 않다. 견인성 탈모. 이 상태는 작은 영역에서 머리카락이 외부 요인으로 인해 떨어져 나가는 상태를 말한다. 이는 머리카락을 꼬는 습관 등에 의해 모근이 지속해서 잡아당겨지는 반복적이고 지속적인 과정의 결과이다. 만약 이러한 경우라면 머리카락의 긴장을 덜 주는 헤어스타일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다. 두부백선. 머리백선으로도 알려진 두부백선은 주로 학령기 어린이들에게 영향을 주는 두피의 곰팡이 감염이다. 두부백선은 아프리카인 또는 아프리카계 미국인들에게 가장 흔하게 나타나며 건강한 성인에게 나타나는 경우는 드물다. 또한 피부염을 동반하는 경향이 있다. 감염의 원인은 다음과 같다. 모자를 다른 사람과 함께 사용한 빗 또는 헤어브러쉬를 다른 사람과 공유 확산되는 탈모증. 이는 특정 패턴이나 빈 부분 없이 머리카락이 일반적으로 가늘어지는 형태로 나타난다. 이런 종류의 탈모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명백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이 경우 개인이 자신의 머리카락이 예전처럼 두껍지 않다고 느끼는 게 매우 일반적이다. 급속한 탈모는 출산, 발열 또는 급격한 체중 감량 이후에 발생하기도 한다.
대머리. 이런 종류의 탈모는 일반적으로 유전적 소인과 가족 배경에 기인하며 남녀 모두에게서 발생할 수 있다. 남성의 탈모는 더 빠르게 진행되며 더 일찍 시작된다. 이러한 현상의 정확한 원인은 알려져 있지 않다. 탈모를 자연적으로 치료하는 방법. 지금부터 소개할 자연요법은 탈모를 자연적으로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일. 양파, 마늘 그리고 레몬. 천연 항박테리아 특성으로 인해 이러한 성분들은 두피 감염과 싸우고 증상을 완화하는 데 탁월하다. 재료 양파 한 개, 레몬 한 개, 마늘 이 쪽, 물 일 컵, 이백오십 밀리리터. 준비 과정. 양파, 레몬, 마늘의 껍질을 벗기고 잘게 자른다. 더 잘게 자를수록 섞기가 쉽다. 믹서 기에 물을 넣고 다른 재료들도 넣는다. 삼 분 동안 갈아준 다음 꽉 짜준다. 두피에 바르고 이십 분 동안 그대로 둔다. 이십 분이 지나면 잘 헹궈서 냄새가 사라지도록 한다. 이. 알로에 베라. 알로에 베라는 항염, 보습 및 치유력으로 두피를 치료하고 수분을 공급해주는 데 탁월하다. 재료 알로에 베라 잎 한 개의 추출물 물 일 컵, 이백오십 밀리리터. 준비 과정. 알로에 베라 잎 껍질을 벗기고 숟가락으로 내부의 젤을 추출한다. 믹서기에 물 일 컵을 넣고 이 분간 갈아준다. 마사지를 하면서 이 혼합물을 모발에 바르고 십오 분 동안 그대로 둔다. 원하는 결과를 보기 위해 따뜻한 물로 헹궈준다. 삼. 커리. 강력한 영양소 덕분에 커리 가루는 탈모를 치료해줄 뿐만 아니라 모낭을 강화하고 재생시킨다. 이는 새로운 머리카락이 더 강해지도록 돕는다. 재료 커리 잎, 한 줌 코코넛 오일 삼 작은술, 사십오 그램, 물 일 컵, 이백오십 밀리리터. 준비 과정. 냄비에 재료를 넣고 물이 어두운 색으로 바뀔 때까지 끓여준다. 그런 다음 혼합물을 식히고 유리용기에 넣어 보관한다. 잠자리에 들기 전 일주일에 이 번씩 발라준다. 아침에 일어나서 물로 충분히 헹궈준다. 탈모로 고통받고 있다고 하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말자. 우리는 모두 하나 이상의 문제를 겪고 있다. 자존감을 잃지 말고 더욱이 건강을 해쳐서는 안 된다.